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오래전 제주도로 이사가신 권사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며느리 자랑을 하십니다. 본인 주위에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며느리가 없는데 며느리가 참 잘한다고 칭찬하십니다. 결혼은 인간이 필요해서 만든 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친히 만드신 제도입니다. 결혼한 남녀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완전히 독립해야 합니다. 남자는 부모의 보호를 벗어나 이제부터는 아내를 보살펴야 하는 책임과 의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결혼은 연합입니다. 한 인격을 가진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육체와 영혼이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인격체가 가정이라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 서로 사랑하는 것이 결혼입니다. 그러기에 이 결혼은 사람이 나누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혼 관계는 사람이 기초되어 서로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내놓고도 부끄럽지 않을 수 있는 관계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서로 순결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순결해야 합니다. 바울은 남편과 아내를 위해 일갈하며 이렇게 마칩니다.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고 아내도 그 남편을 경외하라. 샬롬.